자, 오늘 할 게임은 유닛 키워서 컴까기 해볼게요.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자, 멀리세요. 공략 따라갑니다. 자, 왼쪽은 이지, 오른쪽은 노멀인데 노멀 절대 안됩니다. <laughs> 존나 어려워요 저거. 자, 저는 메카닉으로 갈 거고 골리앗이 이 맵에서 약간 좋은 것 같아요. 스파르타 중대. 자, 일반 골리앗 치고는 이속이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일곱 시에서 비용 천 원을 주고 영으로 바꾸게 되면은 사거리랑 연사가 매우 빨라집니다.
수신 완료. 통신 개시.
이 연사가 얼마나 빨라지냐면은 존나 빨라요. 킬수. 제가 볼 때 스텝팩에 한 세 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공업은 팩토리에서 할 수 있고 스캔은 이제 아비터에 있습니다. 공업은 뽑았던 건물에서 할 수 있고 스캔은 아비터 혹은 vessel 뽑으면 됨. 치료는 메딕이 마라 무한, 인구수 안 먹음.
무선 교신기 통신 개시.
자, 그 다음에 탱크 한 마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 탱크 같은 경우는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영웅 전환이 오백 원밖에 안 해요. 스플래시 범위가 두 배, 사거리가 하나 증가되고 체력이 천오백이나 증가되지만은 연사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 탱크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탱크가 되게 좋아요. 일반 탱크가 연사가 개빠르다. 이거는 영탱인데 딜은 되게 세요. 근데 연사가 쓰레기. 근데 딜이 육십밖에 안 되지만은 연사가 존나 빠릅니다. <laughs>
확인 완료.
자, 우선은 초반에 앞에 있는 성큰 빠르게 날려줘야 되고 앞에 멀티 먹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일꾼 하나 뽑아주시고 여기 앞에 앞마당. 자, 현재 지원금을 삼백 원밖에 안 받는데 이렇게 멀티를 먹었을 때 지원금이 증가됩니다. 앞마당 초반에 빠르게 먹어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쪽 먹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골리앗 추가해주고,
가동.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골리앗 같은 경우는 한 여섯 마리 정도 뽑아주신 다음에 업글부터 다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멀티를 먹었을 때 지원금이 더 증가가 돼요. 그러니까 이 맵의 공략은 이 멀티를 많이 먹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돈이 많아요. 현재 지원금이 사백오십 원. 여기까지 먹었을 때 지원금이 이제 육백 원씩 들어옵니다. 멀티를 하나 먹을 때마다
통신 개시.
지원금이 백오십 원씩 증가돼요. 킬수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킬을 많이 먹었다고 해서 좋은 게 아예 없어요. 좋은 게 아예 없기 때문에 킬수는 약간 의미가 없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어, 랜서로 공격 모션이 약간 특이하네요. 이게 유닛마다 특성이 다 있습니다.
수신 완료.
날려버리고
개시. 확인 완료.
골리앗 추가.
목표 확인 완료.
자, 특수한 적을 잡았을 때 미네랄 플러스 있고요. 특수한 적 같은 경우는 딜이 좀 세요. 이런 아비터나 아칸들.
목표 확인 완료.
아비터 딜이 이십, 드라군들이 이십, 질럿들이 십육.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어, 얘도 이걸 알았네. <laughs> 일반 탱크가 더 좋다는 걸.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시스템
아, 이게 설명해주는 게 너무 힘들다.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어, 좋아, 좋아. 여기부터 먹-, 먹자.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자, 정면. 자, 저는 이제 골리앗을 여섯 마리 추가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업글 주겠습니다. 업글이 되게 중요해요.
수신 완료.
배틀, 조져. <laughs> 나 여기서 존나 빨라.
확인했다 본부.
조져, 조져.
자, 방어부터 좀 많이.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피 없는 것들은 아비터로 리콜해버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틀을 다 들고 오면 어떡하냐. 자, 도망가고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공업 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자, 앞에 망가졌죠? 사, 오, 얘가 육 번. 자, 앞에 여기 날아갔기 때문에 다시 지으시면 돼요. 다시 지으면 보너스 다시 받을 수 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이 약간 좋아요. 되게 좋긴 하지만은 이게 업글이 이십오 업이 끝입니다. 방업이 이십오 업, 공업이 이십 업이 끝이기 때문에 나중 되면은 업글 다 찍고 이제 돈이 약간 쓸데가 없어요. 그때는 이제 병력을 좀 많이 뽑아주시면 되고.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입구에다가 메딕을 좀 뽑겠습니다. 자, 메딕은 마나 무한이고 이제 회복시켜줄 수 있고. 자, 지원금이 현재 육백 원. 방어 위주로 좀 많이.
통신 개시.
레이스보다는 배틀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vessel 한 마리. 야, 어디 가니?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무선 교신기 가동.
야, 많이 밀었네. 아니, 야, 메딕가 어디가?
제가
확인 완료.
vessel을 뽑아주는 이유는 다크도 나옵니다. 야, 씨, 존나 많다.
수신 완료.
이거는 빼야 될 것 같아.
확인 완료.
자, 방어부터 이십오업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공업 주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유닛 같은 경우는 업글을 다 찍고 나서 그 다음에 뽑아주시면 돼요. 업글이 약간 좋다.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항상 돌아다닐 때는 vessel 한 마리 데리고 다니는 게 좋고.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자, 골리앗 연사가 존나 빠르기 때문에 이 나중에 골리앗 존나 많아지면은 쉽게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자, 그 다음에 일꾼 일로와 와서 멀티 먹고. 자, 여러분 지원금이 증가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야씨 왜 때리다 말어. <laughs> 자, 지원금이 칠백오십 원으로 바뀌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를 빨리 밀어야 돼요. 여기를 빨리 밀어갖고 자, defensive 걸어주고. 아, 무적되네 건물이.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어이 보스 보스
무선 교신기
보스 고스트. 야, 개꿀인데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 완료.
전력이 차단돼.
목표 확인 완료.
저거 맞으면 되게 아픕니다. 근데 이게 너무 뭐랄까? 공속이 너무 쓰레기이기 때문에 이거 피하기 되게 쉬워요. 이러고 딱 피하면 됩니다. <laughs> 이게 너무 느려요. 너무 느리기 때문에 피할 수가 있다. <laughs> 때리다가 어 이거 그냥 피하면 됩니다. 안 맞으면 돼요 그냥.
수신 완료.
자, 잡아주고, 오케이. 자, dropship 한 마리 뽑아주고, 뭐야, dropship 이속 왜 이래 이거.
수송 중입니다.
일꾼 하나 태우고 갑시다.
수송 중입니다.
여기 멀티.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멀티를 먹어야 지원금이 증가된다. 현재 지원금이 육백 원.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업그레이드가 부족합니다.
야, 연사 속도가 존나 빨라갖고 부시는 속도가 개빠릅니다. 날리고 날리고.
개시.
오케이. 자, 여기 멀티 먹어주고 vessel 데리고 오고 업글 주고.
업그레이드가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자, 딜이 사십짜리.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자, 왼쪽에 삼용이 다 먹었기 때문에 지원금이 좀 많이 증가될 것 같지만은 입구가 개박살나고 있네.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자, full up 찍었습니다. full up 찍었고 자원이 좀 남죠.
목표 확인 완료.
자, 이제부터는 병력을 늘려주시면 돼요.
확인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로 와서 여기 멀티 또 먹고, 자, 골리앗 추가.
골리앗 가도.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여기 멀티 먹고.
목표 확인 완료.
자, 이쪽은 애들이 계속 오는 지역이라서 여기는 방어를 할 수가 없네요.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자, 머리 이쪽 밀어버립시다.
무선 교신기 가동.
어, 존나 아프네. 씨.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탱크 데리고 와. 야, 탱크 좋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민 다음에 이제 멀티 먹으면 되게 좋겠죠? 밀어버리고.
수신 완료.
자, 일꾼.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서 많이 뽑아놓자 그냥. 일로 데리고 오고. 아, 야, 씨, 나가다 뒤지겠는데 이거는. 보스. 야, 여왕도 그냥 녹아버리네. 피가 오천인데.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자, 얘네 데리고 오고. 여기 멀티 다시 먹고. 멀티 먹는 사람이 없어갖고 그냥 제가 계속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무선 교신기 가동.
얘도 멀티 먹고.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자, 여러분, 골리앗이 한 부대 만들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아, 좀 컨 좀 했으면 좋겠는데 컨을 잘 안 하시네.
수신 완료.
자, 점사. 야, 존나 빨라 공속.
목표 확인 완료.
예, 밀었고.
확인했다 본부.
여기 언덕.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그 다음에 위쪽에 멀티 여기도 먹고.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그다음에 탱크 추가.
무선 교신기 가동.
이 탱크 약간 멍청한 것 같아 너무. 아 이거 뭐 피가 아예 안다네.
통신 개시.
자, 여기다가 탱크 배치. 인구수가 막혔을 때는 예, 서플 지면은 뚫리지 않을까? 아, 뚫리네요. 개꿀이고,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데리고 오고, 여기도 멀티 먹고, 여기도 멀티 먹고, 이쪽도 멀티 다시 먹고.
무선 교신기 가동.
자, 여러분 지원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잡아 그냥 죽든지 말든지. 예, 밀어버리고
마누라 본부.
올라가고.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이게 이지 난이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밀 수가 있는데 하드 난이도 같은 경우는 못 밀어요. 존나 빡세요. 그리고 이게 뭐냐 이거는.
시스템 작동 중.
스캔.
확인했다 본부.
네, 밀었고, 여기 언덕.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탱크 같은 경우는 일반 탱크가 훨씬 좋다. 연사가 빠르기 때문에. 여기도 멀티 먹고 추가하고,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그냥 밀어도 될 것 같은 느낌.
수신 완료.
스캔 한방.
자, 이러면은 게임 승리 지지. 어, 이지는 되게 그냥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하네요.
통신 개시.
그러니까 이 맵에서 약간 좋은 거는 골리앗과 마린이 되게 쓸만합니다. 골리앗과 마린이 사, 이 사거리랑 공속이 되게 빨라요. 그리고 이렇게 멀티를 계속해서 먹어주는 게 포인트.
시스템 작.